안녕. 오늘 내가 어디 가게요? 오늘 오디션 보러 가요. 뮤지컬 오디션. 너무 오랜만에 보는 거라서 그래도 재밌게 놀고 온다는 느낌으로 갔다 오겠습니다. 되든 안 되든 그냥 보는 거야. 이렇게 얼굴 날리고 하는 거지. 일찍 도착했네요. <laughs> 왜 이래? <laughs> 긴장했나? 제가 오디션 볼 때 하는 멘탈 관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느 책에서 본 건데 내 자신을 내가 아끼는 옷이나 신발이라고 생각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보면은 그날 되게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코디를 입고 나갔어. 그러면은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면은 괜히 이 옷 때문에 나를 쳐다보는 것 같고 이상해서 쳐다보나 그러면서 신경 쓰이게 되고 자신감이 떨어지게 돼요. 근데 내가 너무 좋아하는 옷을 입고 내가 아끼던 신발을 입고 나가면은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면은 아, 역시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는구나. 내가 오늘 입은 옷이 예뻐서, 내가 오늘 신은 신발이 예뻐서 쳐다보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감이 올라가요. 그거를 나 자신으로 비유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내 자신을 굉장히 내가 아끼는 신발과 옷이라고 생각을 해봐라. 그러면 어딘가 발표하거나 어딘가 내가 면접 보러 갈 때도 나 자신을 굉장히 매력 있게 자신감 있게 어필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문장을 예전에 오디션 보러 갈 때 보게 됐어요. 근데 그거 보면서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날 오디션 진짜 굉장히 잘 봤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잘 된 케이스가 있죠. 그래서 저는 오디션 보러 갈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해요. 오늘 내 자신은 완벽하다. 내 자신이 준비되었다. 애기 왜 울어? 그래서 나는 오늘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모든 걸 뽐내주겠다. 봐라. 이것이 나다. 자신감 있게 나를 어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하나, 그리고 여러분 오디션 볼 때 겁먹지 마세요. 우리 심사위원분들은 저희를 떨어뜨리려고 계신 분들이 아니에요. 저희를 어떻게든 붙여주려고 하시는 분들이에요. 너 어디 한번 잘하나 보자. 너 뭐 하나만 걸려봐. 떨어뜨려 줄 테니까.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아니라 저 배우가, 그리고 저 사람이 아티스트가 어떠한 매력을 갖고 있는지, 이게 조금 부족하더라도 역할과 굉장히 잘 맞고 그런 색깔들이 굉장히 잘 맞는다 싶으면 뽑게 돼요. 그래서 오디션 보러 갈 때 막 떨고 무섭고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오디션 정말 열심히 준비했다면은 정말 자신감 있게 뽐낼 수 있어요. 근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내 자신이 부족하거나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거나 아니면은 뭔가 이 상황과 이 공간에 눌려버리게 되면은 굉장히 매력 없는 사람이 돼요. 우리는 선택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자기 매력이 무엇인지 잘 체크해서 마음껏 뽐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떨어지더라도 못해서 떨어진 걸 수도 있지만 굳이 내 자신이 뭐 실력 때문에 떨어졌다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아무리 잘하고 내가 아무리 못하고를 떠나서 그 역할에 내가 안 맞으면 붙을 수가 없어. 그런 것들을 생각하셔야 돼요. 너무 내 자신을 자책하지 마세요. 내가 그냥 그 역할에 안 맞은 것뿐이야. 그러니까 저도 이번에 뭐 붙으면 감사하고 떨어지면은 뭐 나랑 안 맞거나 뭐 그분들이 생각하는 뭐 이미지가 아니거나 그랬겠죠. 우리 예술인 분들 그리고 모든 분들 다 응원하고요. 빛나는 내 자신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껴주세요. 내 자신을. 미워하지 마시고. 알겠죠? 아직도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네. 노래 연습이나 해야 되겠다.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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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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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난 오늘 아주 재밌게 놀고 올 거야. 해와 진짜 오랜만이다. 후회 없이 하고 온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추워? 저는 잠깐만. 노래하고 어떤 공연이다 얘기 듣고 그러고 그냥 이제 무반주로 가요 하나 부르고 그러고 제가 이제 끝나려고 하는데 제가 준비한 노래가 두 개거든요. 저 죄송한데 제가 또 준비한 노래가 있어서 그거 마저 부르고 가도 되겠습니까? 해가지고 불렀죠. 그랬더니 이제 뭐 다들 흔쾌히 하셔도 된다 라고 하셔가지고 부르고 그러고 끝났습니다. 그리고 대표님도 이러한 준비하신 노래들이 굉장히 잘 어울리시네요. 좋은 멋지시네요 라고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이제 넙죽 받아들이고 왔죠. 뭐가 됐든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내가 준비한 것들을 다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내가 먹고 싶은 거 맛있는 거 먹을 거야. 나 피자 먹을 거야. 살찔까봐 막 맛있는 것도 많이 못 먹었는데 오늘 나 피자 먹을 거야. 갑자기 피자가 너무 땡기는 거 있지? 그래서 피자 먹을 거예요. 어쨌든 오디션 봤습니다. 오랜만에 봤습니다. 아, 오디션 재밌어. 재밌네, 재밌네. 오디션 재밌네. 또 불러주세요. 또 불러주세요. 아, 이거 너무 옛날식인가? 또 불러주세요. 또 불러주세요. 오디션 재밌네. 저는 <clears throat> 오는 길에 차가 너무 막혀서 그냥 친구네 집에서 피자를 먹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 하루 저의 일정은 이렇게 끝났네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도 너무 고생하셨고 저뿐만 아니라 오디션 본 모든 배우님들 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예요. 어느덧 오디션을 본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뭐 저는 후회 없이 봤고 재밌게 오디션을 봤기 때문에 전혀 후회 따윈 하진 않습니다. 근데 연락이 왔어요. 어떻게 될게요? 저는 연락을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합격했어요. 저 공연 들어가요. 좋네요. 근데 빡셀 거라는 얘기가 있어서 열심히 마음 단디 먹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즐기세요. 오디션장에서 마음껏 자기의 끼를 뽐내고 즐기세요. 그러면은 다 알아봐 줍니다. 자, 우리 시험을 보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저와 같이 배우러 하시는 모든 배우님들 화이팅 하시고 우리 끝까지 잘 버텨봅시다. 화이팅입니다. 저는 오늘 그래서 속초 여행 가요. 갑자기 기분 좋아서. 고고.